에스비에스 뉴스 박보미입니다. 최근에 육 학년 일반 학생들이 시장에 대한 인식을 학생들을 통해 설문조사를 하여 학생들의 의견을 알아봤습니다. 이현우 기자가 보도했습니다.
서창초등학교 육 학년 일 반에 나와 있는 이현우 기자입니다. 학생들의 의견을 조사한 육 학년 일 반 여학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어머, 티비 나오는 거예요? <laughs> 사, 오, 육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서창 오일장의 좋은 점을 조사한 결과 흥정 가능과 가소비를 하지 않는다가 이 점 오 퍼센트, 덤은 삼 점 삼 퍼센트, 신선하다 영 점 팔 퍼센트, 기타 십오 퍼센트로 제일 많은 백분율을 차지한 싸다는 칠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
네, 이상으로 에스비씨 기자 이현우였습니다.
아, 생각과 관점이 다르고 장날에 대한 만족도도 다른 것 같아 이런 백분율이 나온 것 같습니다. 흥정, 가소비, 덤, 신선에 대한 학생들의 오일장 관점 인식도를 바꾸기 위한 문제점 개선이 시급해 보입니다. 이상으로 에스비씨 박보미였습니다.